136페이지 필수예제 5번 보겠습니다. 자, 크기가 다음과 같은 각의 동경이 나타내는 일반각을 호도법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300도 마이너스 120도라는 60분법을 호도법으로 먼저 고쳐야겠네요. 그러면 300도의 도를 없애고 라디안을 갖기 위해서는 180도로서 도를 약분하고 파이를 챙겨오자라고 했죠. 약분하기 전에 공부터 약분하고 6, 3, 18, 6, 5, 30이네요. 즉 3분의 5파이가 되네요. 한 번 더 2번 먼저 고치고 할게요. 마이너스 210도를 180도분의 파이를 곱해서 도를 없애고 파이를 만들어서 호도법으로 만들겠다고요. 공부터 약분하고 3, 68, 3, 7에 21에 의해서 마이너스 6분의 7파이가 되겠네요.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우리 일반각은요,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도라 쓰며 단 n은 정수였죠. 근데 얘를 호도법으로 쓰면 360도인 한 바퀴가 몇 파이로 바뀌어요? 2파이로 바뀐다는 점 주의해 주셔야겠죠. 한 바퀴가 2파이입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일반각은 2n파이, 왜 2파이 곱하기 n인데 우리는 한꺼번에 곱하기 생략해서 2n파이라고 써요. 그래서 2n파이 플러스 세타다 라고 표현할 거예요. 60분법 도 쓸 때는 우리가 보통 알파를 썼는데 호도법은 보통 세타를 쓴다라는 점, 그리고 주의할 점, 단 n은 정수 꼭 붙이세요 여러분 이라는 거죠. 가볼게요. 자, 첫 번째 1번 300도, 즉 3분의 5파이는요 대분수로 나타내면 1과 3분의 2파이, 즉 파이 더하기 3분의 2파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즉 한 바퀴도 못 돌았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얘는 2파이 한 바퀴도 못 돌았어요. 0만큼 플러스 거기 얼마만큼 더 갔다? 3분의 5파이만큼 더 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러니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2n파이 몇 바퀴 돌았는지는 모르겠지만 플러스 3분의 5파이만큼 더 갔어요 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요. 우리 양수는 적당히 돌리고요. 음수는 과도하게 돌려주기로 했죠. 자, 0바퀴 돌린 거에 한 바퀴도 못 돌았기 때문에 1번 정답입니다. 두 번째 갈게요. 자, 두 번째는 마이너스 6분의 7파이네요. 얘도 대분수를 굳이 굳이 고치자면 마이너스 1과 6분의 7파이로서요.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6분의 7파이. 즉 몇 바퀴도 한 바퀴도 못 돌았어요. 2파이가 아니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한 바퀴도 못 돌았지만 음수는 과도하게 돌려주기로 했기 때문에 몇 바퀴? 한 바퀴는 돌려보자 라고 해서 마이너스 2파이로서 한 바퀴 돌렸어요. 굳이 굳이 쓰자면 이렇게 쓰겠네요. 한 바퀴 돌렸어요. 어떻게? 거꾸로 라는 거고요. 그 상태에서 얼마만큼 더 가면은 요 아이가 되냐고요. 뒤에는 뭐를 갖다 써주시면 돼요? 2파이와 6분의 7파이의 차이만큼 써주시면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예를 들어서 380도라는 애가 있으면 걔는 360도를요 한 바퀴 돌린 후에 얘네들이 20만큼 차이 나기 때문에 뒤에 플러스 20도를 했고, 만약에 마이너스 710도라면 과도하게 돌리기로 했죠. 360도를 거꾸로 두 바퀴 돌리면 마이너스 720도고요. 둘의 차이가 10도만큼 차이 나니 플러스 10도만큼 뒤에 얹어주기로 한 것처럼 둘의 차이만큼 뒤에 얹어주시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둘의 차이를 계산을 해주시면 6분의 12파이 마이너스 6분의 7파이로서 6분의 5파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뒤에 6분의 5파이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상태에서 뭐 잊지 마셔야 해요? 단 n은 정수 잊지 마시고요 라는 거죠. 하나 빼먹은 거 있어요. 우리 이렇게 계산할 때는 이렇게 쓰지만요. 쓸 때는 뭘로? n바퀴 돌렸다 라고 해서 최종답 2n파이 플러스 6분의 5파이 그리고 단 n은 정수 이렇게 써주셔야 됐었죠. 네, 좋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